서양 문화를 숭상하고 서양 기술을 숭상하고 서양 나라를 숭배하고, 그래서 까만 눈보다는 파란 눈이 더 좋고 까만 머리보다는 노랑 머리가 더 좋아 보이고, 인형도 다 그런 거 갖고 놀잖아. 그죠? 자기는 지금 대한민국에 살아요? 미국에 살아요?
어, 예, 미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 그럼 자기가 미국에서 볼 때 한국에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북한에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한국일 것 같습니다.
그럼 한국은 어, 미국 역사만 많이 가르치고 유럽 역사만 많이 가르치지.
네.
북한은 남의 역사 많이 가르쳐요? 저거 나라 역사 많이 가르쳐요?
예, 북한 역사 가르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자기식들은 북한이 더 좋은 나라잖아. 자기 원하는 대로 지금 딱 하고 있는 게 북한이야. 자기가 말한 대로 그렇게 가르치는 게. 북한은 지금도 못 살아도 지금 자주국이라고 큰소리 빵빵 치잖아. 그죠? 우린 지금 뭐 세계 경제력 십일 위 이렇게 되는데도 지금 외국 군대가 우리나라에 지키고 있잖아요. 그 질문자가 말하듯이 우리는 그냥 거의 옛날에는 중국을 부모국이라 그러면 무조건 따라하다가 요즘 미국 하면 무조건 따라하는 이런 자기가 비판할 만한 그런 조건도 있다. 그럼 그걸 가장 반대적으로 굶어 죽어도 자주적으로 산다. 우리는 외국하고 군사동맹도 안 맺고 큰 나라 중국이나 미국의 똘마이 같은 짓은 절대로 안 한다. 죽었으면 죽었지. 이러고 사는 나라가 어느 나라다? <laughs> 북한이란 말이야. 아시겠어요? 자주국방, 자주경제, 자립경제 이러면서 강냉이죽을 한 그릇 못 먹어도 우리는 거짓 안 하고 살겠다 이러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생각을 균형 잡히게 해야 된다. 너무 우리 남한처럼 자기 거는 자기 역사도 제대로 안 배우고 자기 자주성도 없고 그저 큰 나라 섬기기만 하고, 어? 기독교 믿는다고 이스라엘하고 중동하고 싸우면 우리는 전부 우리나라 사람 누 편 든다? 이스라엘 편 들잖아. 그러나 그 중동 지역의 그 무슬림 국가들 사이에서는 이스라엘이 거의 소위 지역 깡패 같은 역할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도 우리는 교회 다닌다는 한 가지 이유로 이스라엘 편 들고, 미국 편 들어가, 미국이 이스라엘 편 드니까 우리도 이스라엘 편 들고 이런단 말이야. 그 얼마나 많은 국제사회가 유엔에서 이스라엘의 이런 팔레스타인 탄압에 대해서 하지 말라고 결의안을 몇 년 내도 미국이 거부해서 늘 그만둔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무조건 그냥 어? 서양 것만 다 잘하는 거다 이런 생각을 이제 조금 버려야 돼. 근데 왜 우리는 이렇게 됐냐? 지난 백 년 동안 우리의 롤 모델이 서양이에요. 우리의 지향점이 서양이다. 거기서 뭐 어떤 걸 배워왔다. 과학기술뿐만 아니라 종교도 기독교만 뭔가 선진적인 것 같고 불교나 무슬림이면 뭐 그냥 어? 미신 같고 제사 지내는 거 이런 것도 뭐, 뭐 잘못된 것 같고. 그러니까 서양 문화를 숭상하고 서양 기술을 숭상하고 서양 나라를 숭배하고, 그래서 까만 눈보다는 파란 눈이 더 좋고 까만 머리보다는 노랑 머리가 더 좋아 보이고 인형도 다 그런 거 갖고 놀잖아. 그죠? 그렇게 백 년을 우리가 교육받고 살았고, 특히 육이오 전쟁에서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자유세계가 우리를 도와주면서 우리는 더 의지심이 커졌고, 또 모든 이런 교육과 이런 산업이 다 그 미국 모델로 해왔기 때문에 우리는 유학도 다 미국 가고 거기 있는 거 여기 본받아가 하고 이렇게 반세기 이상을 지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다. 옛날에 조선시대에 뭐든지 중국 거 갖다 쓰다 보니 중국에 대한 사대 이해가 생기듯이 이런 일이 생겼다. 근데 이제 우리도 이제 따라 배우기가 어느 정도 성공을 했어. 그러면 이제는 조금 이제 배척하자는 게 아니라 조금 자주성을 회복해야 된다. 우리 문화, 어? 우리의 기술, 우리가 뭘 만들어내고, 요즘은 이제 조금 하잖아, 그죠? 비티에스 같은 것도 하고, 뭐, 영화, 그 다음 이런 데서 창조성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그죠? 어, 과학기술 같은 데 일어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자주성을 좀 회복해야 돼. 근데 아직 정치적으로, 사상적으로는 자주적인 입장이 못 되고. 그러니까 그걸, 그걸 이제 우리 학생이 지적한 거는 저도 동의를 해요.
그런데 그 북한처럼 저렇게 너무 자주성을 내세우고 어? 자립을 내세우고 해서 그러면 이 세계화 시대에, 이 세계적인 시대에 저게 맞느냐? 그것도 아니다. 우린 너무 어, 자기 중심을 잃었다. 북한은 너무 지밖에 모르고 다 문 닫고 사니까 고립이 돼가지고 문제잖아. 그죠? 어떤 민주적인 가치도 부정하고 옛날 왕조시대 같이 그대로 하고 있죠. 말이 공산주의지 그냥 왕조란 말이에요. 왕조. 왕조면 왕의 아들이 왕 되는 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죠? 어. 그러니까 북한을 우리가 나쁘다고만 얘기해도 안 되고, 북한이 좋다고만 얘기해도 안 되고, 한국을 나쁘다고만 얘기한데도 좋다고만 얘기해도 안 된다. 이 세상의 모든 나라들에게는 또 사람들에게는 다 그런 장단점들이 있다. 어. 중국 같은 나라가 미국이 문제다. 그럼 중국은 그럼 좋겠느냐? 중국도 점점 힘이 세지니까 어때요? 소위 어, 패권의식을 갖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뭐 자기 마음에 조금 안 되면 관계 팍 끊어버리고 막 수출 끊어버리고 이러잖아요. 그 앞으로 중국이 미국처럼 중국도 패권을 막 가지면 미국보다 더 했으면 더 있지 덜하지는 않겠지. 역사 속에서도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봐서 이제 좀 균형 잡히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강대국 중심으로 서구 중심으로 가르친 교육은 좀 주변부로 동남아로 전 세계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필요하다. 그렇다고 또 실제 현실이 그런 과학기술이 선, 선도적인 나라, 이런 나라가 세계를 이끌고 가는 것도 또 맞다. 우리는 뭐 서양 문명에 거의 종속되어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세계 최첨단의 문명을 갖고 있는 미국에 같이 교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사회 변화를, 이게 뭐 잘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은 또 혜택도 있는 거예요. 한국과 미국은 가치관적으로 많은 같은 점이 있어. 그러니까 협력이 긴밀한 게 좋아. 그러나 좀 자주적인 한미동맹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반미를 하자, 이거는 북한 쪽으로 가자는 얘기와 같고, 무조건 친미하자, 이거는 종속성을 계속 유지하자. 그게 중도적으로는 뭐다?
중국의 이런 부상에 따라서 우리 주위가 지금 우리도 좀 중국에 휩쓸릴 위험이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한미동맹은 굉장히 필요해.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을 대비해서도. 그렇다고 반중 한미동맹을 하면 안 된다, 이게. 그러니까 한미동맹을 하되 좀 우리가 자주적인, 옛날보다는 좀 자주적이어야 된다. 그런 관점을 갖는다면 저는 좀 균형 잡히게 우리가 우리의 미래를 개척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학생의 의견을 일부 동의하면서도 혹시 너무 치우칠까 싶어서 스님 이런저런 얘기를 했습니다.